음,
그 목 푸는 연습 방법이나 내기 힘든 음정 연습을 어떻게 하시는지.
음. 사람마다 성대가 다 다르기 때문에 방법도 다 다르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목을 푼대. 그래서 그렇게도 한번 해보고, 어떤 가수는 이렇게 한대, 누구는 이렇게 한대, 저렇게 한대, 이런 것들을 계속 따라해 보면서 저도 그 방법을 지금 찾아가고 있는 중.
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소리가 좋은 가수들의 소리를 들으면서 많이 그 타이밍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요. 소리가 나오는 타이밍이나 호흡이 들어가는 타이밍. 내가 만약에 이 사람 노래를 불렀을 때 내가 이 사람처럼 타이밍을 가지고 있는지, 숨 쉬는 타이밍이나 끊음소리 가지고 가는 타이밍, 그런 부분에 따라서 이 성대의 탄력이 조금씩 달라지기도 하거든요. 근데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그런 느낌을 조금 이해를 하고 부르다 보면은 조금은 더 정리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기본적으로 우리는 항상 아까 얘기했듯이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같이 우리 기본적인 스케일 있잖아요. 그거를 해줘요.
맞아요.
예열을 일단은 해줘요.
그러네.
응.
그게 있었네.
그거를 충분히 해줘요. 한 30분 정도 차에서 계속 하고 바로 무대에 올라가요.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왜냐면 제일 중요한 거는 무대의 상황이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마이크 잡고 있는 상태보다 더 안 좋을 수도 있고 되게 좋은 무대일 수도 있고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 상황에 따라서 다 달라요, 무대는. 그러니까 항상 얘가 예열이 제대로 돼 있어야 돼요, 성대가. 만약에 그렇게 안 되면은 굉장히 피곤해져요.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완벽한 무대만 있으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항상 그거는 기본적으로 노래 부르기 전에 여러분이 버스킹을 할 때도 사실상 다 같이 모여서 버스킹 하는 친구들끼리 모여서 목을 같이 풀고 공연을 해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스케일 연습을 할 때 그냥 저는 이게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랑 동구는 이렇게 틀어놓고 같이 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 소리를 같이 섞어서 내다 보면은 좀 더 편한 뭔가 합의점 같은 포인트가 생겨요. 소리를 왜 우리 친구들끼리 같이 스케일 연습을 하다 보면 더 편하죠. 혼자 할 때보다. 호흡이 뻗치는 그 길이 느낌이 조금 질감이 달라지거든요. 저는 그냥 몰랐을 거예요. 목 풀 때 같이 풀면 나는 아, 편해 이러고 푸는 거고 그냥 동구는 그대로 했을 텐데 그렇게 하게 되면 조금 더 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 여러 사람들끼리 목을 풀게 되면 내가 목을 풀면서도 성대 위치는 자연스럽게 바뀌지만 얘가 부담이 조금은 덜해요. 한번 해보세요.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친구들이 없다 아니면 자기가 스케일 연습하는 걸 녹음해 놓은 걸 틀어놓고 해보는 것도 목에 무리가 좀 덜 갈 것 같아요. 공명점이 좀 생겨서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